저희 산악회에서는 막 누구 놀리거나 산을 못한다고 비난하거나 절대 이럴 수가 없어요. 여기 온 하루만큼은 진짜 서로 칭찬만 해주자. 이 와이지산악회 하면서 내가 뭘 하고 싶어진 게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. 그리고 그거를 같이 실현할 수 있는 멤버들이 있다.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칭찬과 격려 그리고 위로. 이게 저희 모토예요. 산은 경쟁 아니에요. 술도 마시고 다 같이 뭐 번개도 하고, 산 말고도 이제 사람들끼리 워낙 친해져서 그래서 그 내에서도 골프 소모임도 있고 뭐 따로따로 다 있더라고요.
지금은 와이지 산악회지만 YG 스포츠단 정도가 나중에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.
맞아요. 네. 제가 바라고 있는 것도 사실 그거예요. 제가 이제 다이빙 강사를 땄잖아요. 근데 산 타다 보니까 사람들 워낙 좋고 이 사람들이랑 뭘 계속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스쿠버 다이빙도 같이 하자. 7월, 8월 되면 위험해서 저희가 산을 안 타려고 해요. 혹시 탈수가 오거나 혹시 위험할 수 있을까봐. 이제 여름이 되고 휴가철이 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하고 싶은 걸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졌어요. 서핑, 바나나 보트를 안 타본 <laughs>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바나나, 뭐 웨이크보드부터 시작해서 여름 스포츠랑 다이빙은 이제 제가 강사니까 5월, 6월부터 이제 수영장 교육을 가르치고 해서 지금 맨날 얘기해요. YG 종합 레저 스포츠단이 될 거다. <laughs> 근데 회원들이 다 좋아요. 말씀드렸지만 정말 산만 좋아해서 모인 친구들이 아니거든요. 산 타는 게 좋은 사람들이랑 함께 하니까 즐겁다라는 걸 아는 사람들이라 다 제가 뭐 하자 그러면 다 찬성. 스쿠버 다이빙이겠죠? 강사니까. 근데 스쿠버 다이빙을 좋아하는 이유는 온전히 저한테만 집중할 수 있거든요. 우주에 있는 것처럼 떠 있으면서 유영하는 그 느낌이 있는데, 그때 제가 뜨고 가라앉고를 보통 이 부력 조절기도 있지만 제 호흡으로 조정을 해요. 사람이 숨 쉬는 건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한 일이니까 들이마신다, 내쉰다 이거에 집중하는 사람은 거의 100명에 한 명도 없을 거예요. 근데 스쿠버 다이빙을 하게 되면 제 호흡에 집중을 하게 돼요. 그리고 제 몸 상태가 어떻고 제 자세가 어떤지 온전히 저한테만 집중하게 되거든요. 전 그게 너무 좋아요. 다이빙도 똑같아요. 제가 다이빙 입문시킨 사람들이 몇 명 있거든요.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. 그리고 저희 산악회에 들어와 있는 멤버 중에 저랑 같이 다이빙 다녔던 사람들도 4분 정도 있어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고 나랑 성향이 맞는데 이 사람이 좋다고 하니 나도 해봐야겠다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지금 제일 좋아하는 건 등산이에요. 지금 제일 많이 하고 있고, 뭐 잘하는 건 어찌됐건 강사 타이틀을 달고 있는 스쿠버 다이빙이 있지만 지금 제일 좋아하는 건 등산이고, 일단 뭐 농구 선수가 산 잘 타네 이 정도 얘기 들었으면 뭐 충분하지 않나. 네.
요새 진짜 많이 변했어요. 제가 막 여자를 만나려고 하자, 왜냐면 5년 만난 여자친구가 있고 결혼 시기를 저희가 뒤로 잡고 있는 거지 새로운 여자를 만나야 되겠다 이런 것도 아니니까, 어떻게 보면 살아가는 대로 살고 일만 잘하면 돼. 뭐 좋은 스포츠캐스터 뭐 계속 경쟁만 하고 살다가 제가 혼자 생각할 시간도 많게 된 거예요. 아시겠지만 제가 뭐 야구 중계하고 농구 중계할 때는 매주 단위로 나오는 스케줄에 치여서 살다 보니까 생각할 시간이 없었거든요. 근데 스포츠 경기가 안 열리고 재택근무가 시작돼서 집에 있다 보니까 생각이 되게 많아지게 되면서 제가 진짜 감명 깊게 봤던 글이 있어요. 왜 이렇게 변화하게 됐냐면 아이유 씨가 그런 얘기했어요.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그 언젠가 나를 봐도 당신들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있을 수 있게 노력할게요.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인간 중에 모든 사생활이 까발려졌을 때 당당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. 지금 뭐 제가 그렇다고 막 제 사생활을 다 까발려줘도 돼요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런 걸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정말 좋겠다. 그 언제든 떳떳한 삶, 그게 좋겠다. 그리고 건강한 취미도 많이 가져야 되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하거나 일이 없어지거나 뭐 이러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고민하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뭔가 작년부터 확 달라졌어요. 삶을 대하는 방식이나. 저는 등산 안 했었어요. 제가 강원도 양구에 그 노도부대 이사단 나와서 그 이후에 내가 산을 타는 사람이 아니다 이랬거든요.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이걸 만들어서 건강하게 살고 건강하게 생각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이 좀 많이 깊어졌어요. 그러면서 인상 바뀌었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, 저희 산악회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. 나 인상 바뀌었대. 보기 좋아졌대. 그런 가치관 공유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다이빙 동호회 강사를 따게 된 스승이 저보다 어린 친구인데 그 친구가 운영하는 JM 다이브라는 동호회가 있어요. 거기 가서 느낀 게 많은 게, 처음에 사실 젊은 사람들은 젊고 잘생기고 이쁘고 이런 사람들한테만 집중하고 막 솔직히 남자들 얘기하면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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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그러면 예뻐? 이게 사실 첫 질문이잖아요. 여자들도 잘생겼어? 뭐 이런 질문들 대부분. 그 동호회 갔는데 저도 처음에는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도 많고 뭐 아나운서고 뭐 알아봐주는 사람은 많이 없지만 그 중에 한두 명 정도가 저를 알고 계시고 이러니까 멀리서 봤었는데, 이분들이 서로를 챙기는 모습들을 보니까 그게 너무 좋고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와, 이게 진짜다. 이 사람들이 서로 대하고 이 사람들이 서로 챙겨주고 그걸 젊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왜냐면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잘해주려고. 근데 이 사람이 뭐 사회적 지위가 높고 잘 보여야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. 전혀. 다이빙을 잘해서 나를 뭐 물속에서 구해줘 이것도 아니에요. 그냥 나랑 같은 취미를 갖고 있는데 난 네가 너무 좋아서 널 맛있게 먹이고 싶어. 이런 생각으로 그냥 와서 하는 분들을 보니까 이게 되나? 저는 예전에 안 그랬거든요. 근데 그게 되더라고요. 그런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두다 보니까. 그러니까 지금 와이지 산악회도 도시락 시키지도 않았는데 싸우고, 내가 좋아하는 거 네가 같이 해주니까 고마우니까 내가 픽업 갈게. 근데 이제 회원들이 아, 이거는 나중에 가면 부담된다. 조금이라도 받아라. 그래서 지금 차를 끌고 가면 그 사람한테 조금 지원해주는 제도도 회원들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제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제가 과거에 알았던 친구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미지 관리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실제로 여기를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가입한 친구들이 있거든요. 네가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알겠다. 이렇게 바뀌어요. 거기 이제 산악회 사람들이랑 웃으면서 가끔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막 우리 옛날에는 10시에 어디야? 조인할래? 이 얘기만 했던 사람들인데 그 얘기 하나도 없고, 그리고 여기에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것도 되게 조심스러워요. 자기가 정말 너무 괜찮고 좋아하는 사람만 데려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사람이 칭찬보다 남 비난하는 게 더 쉽잖아요.
비꼬는 게 재밌죠.
비꼬는 게 재밌잖아요.
예.
그 비꼼도 아예 없진 않아요. 있는데 서로가 리스펙이 생긴 다음에 해야 돼요, 그건. 그래서 저희 산악회에서는 와, 너 진짜 예쁘다. 산 진짜 잘 탄다. 너는 진짜 건강해 보여. 이런 칭찬들을 계속 많이 하게. 저도 정말 칭찬 많이 하고. 저희의 목표죠. 모든 회원들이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목표인데 모두 다 안 해도 되고 부담 가질 필요 없이 제일 먼저 찍고 싶은 게 아니라 같이 찍고 싶은 거니까. 그래서 얼마 전에도 같이 갔던 산 또 가고 새로운 산을 같이 또 안 가본 사람들이랑 가면 되니까. 산은 절대 경쟁 아니에요. 원래 사람들처럼 아, 좀만 빨리 걷자, 할 수 있어 그러면 회원들이 산은 경쟁 아니에요, 비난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들 나올 때 서로가 서로 이렇게 해주면 점차, 지금 저희 산악회에 있는 사람들 다 좋은 사람들 아니에요. 100% 좋은 사람들 아니지만 서로 서로 좋은 사람 될 수 있게 서로 도와주다 보면 좋은 모임이 되는 것 같아요.